자, 이번에 할 게임은 안지, 암시라는 스팀 신작 공포게임이고요. 게임 가격은 5,600원입니다. 패드를 이용하면 더 재밌다고 해서 패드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야근이 끝나 집에 가려는데 엘리베이터가 운행되지 않습니다. 비상 계단을 통해 내려가세요 라고 하네요. 지금 바로 게임이 시작이 됐습니다. 날이 많이 어두운데 이게 패드를 이용하면 진동이 느껴지거든요. 뭔가 분위기가 으스스하네요. 엄청 천천히 내려간다. 20층이야? 20층에서 1층까지 내려가야 돼? 근데 실제였으면 금방 가잖아. 올라가는 거 아니면. 근데 문들이 빨간색이라 좀 무섭네. 그냥 쇼컷으로 갈까? 너무 높나? 19층. 바닥에 캔이 하나 있네. 여기도 있어. 누가 이렇게 쓰레기를 버린 거야? 쓰레기가 많다. 아, 깜짝씨. 내가 건드렸나? 18층. 화면 비율이 조금 신기하죠? 넓지가 않아서. 17층. 설마 그냥 아무 일도 없이 내려가기만 하면 끝나는 거 아니지? 아직까지 뭐가 나온다거나 그러진 않네요. 주인공 여자 같아. 그림자 봤을 때 약간 여자 느낌이었거든? 머리카락도 길고. 16층. 주인공 집에 가기 싫은 건가? 왜 이렇게 천천히 가? 나였으면은 한 3칸씩 내려갔다. 빨리 가야지. 집에 가서 게임도 하고 해야지. 응? 불이 깜빡거리네.
재떨이 있네, 재떨이. 그래, 이런데 재떨이 있어야지. 헉! 폴리스 라인이 있는데? 뭔 소리야? 뭐야 방금? 발자국 소리 났는데? 누구 있나? 누구 있나요? 안 보이는데? 근데 역시 마우스로 하는 게 아니고 패드로 하는 거다 보니까 화면 돌리는 게 조금 느려. 이렇게 봐야 되니까. 몰입감은 조금 있지. 근데 이거 펜스가 조금 낮다. 위험하게. 거의 다리까지밖에 안... 누구세요? 아, 깜짝아! 뭐야? 아니, 쓰레기들 왜 이렇게 구석에 있는 거야? 조심히 내려가자. 13층 얼마 안 남았어요. 뭐 나오는 거 아니겠지? 혹시 몰라. 내려가기 전에 이렇게 틈틈이 위에 한번 보면서 가자. 구두 신어서 이렇게 느린 건가? 굽 낮은 거 신은 것 같은데. 조심. 11층. 근데 아직까지 별다른 게 안 나오네? 거의 절반 내려왔는데. 그래, 차라리 아무것도 나오지 말자. 어? 긴장감 어디서 들리는 거지?
어디야? 위? 위층, 위층, 위층. 없는데? 뭐야? 뭐야? 누구지? 갑자기 엄청 달려오는 소리 들렸잖아. 근데 모습이 없어. 보이지 않아. 아, 야근을 너무 오랫동안 했나? 빨리 가자. 오케이. 자, 9층. 9층이고요. 8층. 뭐야 이거? 이거 내 그림자 아닌데? 뭐지 이거? 그림자가 두 갠데? 뭐야? 뭐야 방금? 헉! 빨간색 옷 입은 여자 귀신 같은 거 있었어. 뭔가 어디서 소리 또 들리는 것 같은데? 7층. 엄마 깜짝아! 뭐야? 게임 끝난 거야? 아, 근데 뭔가 연출 같은 느낌인데? 그 소리 자체가? 어, 뭐야? 바뀌었는데? 이어서 되나봐. 폴리스 라인 원래 저렇게 안 찍혀있지 않았나?
뭐야. 14층. 연출이었나 보네. 어. 그 귀신 정체가 뭐였을까? 근데 달리는 키가 있다고 하는데 달리는 키가 뭔지 모르겠는데? 패드라서? 눌러도 아무것도 안 돼. 일단 그냥 내려가자. 근데 뭔가 바뀐 것 같긴 해. 20층부터 시작이 아니라 14층부터 시작이었는데 폴리스 라인도 찢겨 있고 확실히. 뭐야. 여기서 죽은 귀신 같은 건가? 혹시? 11층. 그냥 내려가. 쭉 내려가. 발자국 소리. 쫄지마, 쫄지마. 10층. 9층. 8층. 아까 우리가 8층에서 튕겼나? 그냥 무시해. 발자국 소리 지금 겹친다. 위에서 내려오고 있어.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7층에서 튕겼어? 가, 가, 가. 지금 7층, 7층. 안 나와, 안 나와. 근데 소리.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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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날씨가 안 좋나 봐. 빨리 가자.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진행이 맞았어. 아까 귀신 만나가지고 한번 게임 튕기고 버그가 아니라 연출이었어. 빨리 가자. 지금은 그냥 뛰어내려도 될 것 같은데? 안 되려나?
5층, 5층. 5층. 이런 데서 막 귀신 보이는 거 아니야? 어? 4층. 뭐야, 빗소리도 안 들려. 갑자기 비 멈췄는데? 키도 엄청 크고 여자 귀신이야. 빨리 가자. 3층. 얼마 안 남았어. 조금만 더 가면 돼. 빨리. <gasps> 엄마. 빨리 가자. 근데 의외로 이런 창문 같은데 뭐 이벤트 같은 거 있을만한데 없다. 어차피 없을 거 아니야 또. <gasps> 엄마 깜짝아. 미친, 저거 위에서 쳐다보는 거 봐봐. 야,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내려왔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됐다. 끝. 왜 이렇게 천천히 가? 헉? 뭐임? 어? 뭘까? 이래서 암시인가? 거기서 누가 떨어져서 죽었던 거 맞는 거 같지 않아? 폴리스 라인 쳐져 있는 거 보면? 어, 뭐야? 엥? 이거 뭐임? 여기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게 아닌데? 아, 약간 쿠키 영상 같은 건가 보다.
Go get it.
그래. 아, 너무 쉬워. 이지.